열렸다. 가자! 가자. 빨리 아이디 만들어야 돼. 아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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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디. 씨발 궁수야. 마법 뭐 해야 돼? 빨리 씨. 마법사 하자. 케이로스 서버 1090명. 차이 엄청 나. <laughs> 여긴 대기가 1090명 걸렸는데 저쪽 서버는 프리 패스로 바로 접속돼. 한쪽으로 오지게 몰려 쏠려버렸네. 법사가을. <laughs> 됐어. 이 전섭 통합 아이디라 웬만한 아이디는 다 안 만들어질 거야. 가자 가자. 야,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서버 터지네. 야, 이 그만 좀 뽑아봐라. 뽑기 때문에 서버 터진다 이씨. 야, 뽑기. <laughs> 뽑기 살벌하게 해버리냐? 야, 씨발 플레이위드 대박 쳤네. 플레이위드 오늘 또 대박 쳤네. 야, 이 사람들 현질 엄청나게 한다. 얼마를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사람들. 초반 개치열하겠다. 한두 명이 뽑는 게 아니라 아이디가 여러 개인데 지금 계속 계속 뜨거든. 이게 로한이 처음 열렸을 때 사람들이 좀 주저했잖아. 근데 이게 이제 사람들이 어느 정도 겪어봤잖아. 그러고 나서 과금러들이 여기 지금 몰리는 거잖아. 베나섭 처음 우리 할 때 이런 분위기 아니었거든. 귀속을 벌써 빨리 사냥터 올라가려고, 빨리 캘라고. 일단 사냥터에 보이는 캐릭터를 주변에 한번 봐보세요. 법사가 제일 많습니다. 대부분이 법사. <laughs> 와, 법사 졸라 많네. 다 지금 그거네. 마법몹 트리 타갖고 올라가려고 지금. 마법몹 자리 경쟁 개 오지겠네. 길드 소개 한번 봐보라고요? 핵과금 모십니다. 핵과금 모십니다. 지존만 모였습니다. 과금러분들 상위 랭킹 길만 5천만원 돼요. <laughs> 군섭 129 1마가 운영한대. 과금 요정 오십니다. 분위기만 보고 우리 길드 <laughs> 분위기만 볼게요. 보스 쟁 공성하실 분 핵과급. 아까는 작업장 캐릭 하나도 안 보였는데 여기부터 허벌나게 보이기 시작하네. 빨리빨리 올라가야지. 작업장이 쫓아오는 속도가 겁나 빠른가봐. 짝! 네, 신섭을 40렙까지 키웠습니다, 여러분들. 거래소나 이런 거 좀 보고 싶어가지고. 신섭입니다. 여기 이제 그 케이로스 서버인데, 여기는 보시면 템 가격이 역시 초반이라 그런지 템 가격이 어마어마 무시무시합니다. 템 시세가 확실히 어제 열려가지고 이제 24시간, 이제 22시간 됐구나, 서버 열린지 22시간째인데 템 가격이 보시면 템 가격 장난 아니에요. 막 비싸게 올라, 막 이게 40, 50, 총합 50짜리 템들이 올라오긴 하더라고. 벌써 거기까지 진입한 사람이 있나봐. 근데 그게 500원, 600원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내가 잠깐 봤어. 아까 방송 키기 전에. 팔려. 다 팔렸어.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초반 템 가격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빨리빨리 올라가, 막 이런 게 팔려버려요. 52, 1000루비 막 이런 게 팔려요. 그러니까 이 사가지고 빨리 올라가서 나도 캐갖고 나도 팔겠다 이런 저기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빨리 올라가서 이제 그 보스를 먼저 먹어야겠다 이런 저기가 많다 보니까, 예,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팔려요. <laughs> 섭초반 분위기 장난 아니에요. 근데 얼른 센 데 가고 얼른 빨리 보스를 따가지고, 예, 보스를 먼저 선점을 하겠다 이런 저기 마인드로 이제 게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팔려요. 예, 지금 내가 아까 봤을 때만 해도 저거보다 훨씬 더 많이 있었어. 매물이 700원짜리 막 900원짜리 이런 매물 많았어. 다 팔렸어. 없어요. 이번에 여기가 되게 흥했는데 보시면 이제 제가 좀 이렇게 초반에 신섭이 나왔을 때 초반 분위기가 어떤지를 이제 리뷰를 하려고 일부러 켰단 말이에요, 이걸. 근데 아무튼 이쪽은 이런 분위기고요. 서버 변경. 유리에 452명 보죠. 여기 신섭 이게 어제는 대기가 없었었는데 지금 여기 지금 대기가 걸리잖아. 450명. 케이로스 357명 이렇게 대기가 걸리고 양쪽 섭 다. 지금 이제 여기 이쪽에 대기가 엄청 심하고 이쪽은 많이 없었는데 아마도 이제 조금 이쪽으로 많이 옮겼나 보죠. 대기가 여기가 너무 심하니까 이쪽 양쪽 다 지금, 예. 신섭은 현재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